징야핑이 귀주성의 빅데이터 발전관리국 현재 국장을 하고 있는데 쌍개 숙청을 당했어요. 쌍개는 뭐냐면 당직이나 직책에서 바로 물러나는 거고, 두 번째 당원 이 자격을 박탈해버립니다. 같이 한 달에서 쌍개인데 이게 가장 무서운 벌이거든요. 그럼 모든 혜택이 다 사라지는 거야. 류젠차오 같은 경우는 당의 숙청을 반대파한테 당한 거고, 이거 지금 퇴역군인 사무 여기 양여빈 같은 경우는 군에서 또 숙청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군데 당, 군, 정부에서도 당하고 있어요. 시진핑이 하북성 진황도에서 북경으로 가는 동안 심장 관련 전문의 세 명이 긴급 호출을 받고 상해에서 북경 삼공일 병원으로 갔다.
지난 방송에서 그 시진핑 주석이 베이다이허 회의에 불참한 일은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근데 회의가 끝난 뒤에 시진핑 건강 문제로 참석 못했다는 말도 있고 배제됐다는 이야기가 동시에 나오고 있는데 이거 어떤 상황입니까?
예, 가짜 뉴스들이 많이 있고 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북대하 회의, 베이다이허 회의는 어, 제가 풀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그 하계 국정 워크숍이거든요. 그러면 굉장히 중요한 겨, 것들이 결정이 됩니다. 여기서 뭐 대약진 같은 경우도 결정이 됐었고, 등소평의 개혁개방도 여기서 결정이 되고, 근데 여기에 특징은 원로들이 같이 온다는 거예요. 원로들을 모셔놓고 어, 국정의 경험을 어, 조언을 받고, 때로 뭐 혼나야지 뭐 선배니까 비판도 받고, 이게 사실은 중국 공산당의 원로 정치, 막후 정치 대표적인 상징성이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보완성이 있고, 거기에다가 플러스해서 이제 전문가들을 모셔놓고 현안 사항들과 연관된 걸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고 그 자문을 받아야 또 정책을 결정할 거 아닙니까? 이 중요한 회의에 근데 이걸 주관하는 사람이 여기를 안 온다? 어, 혹은 뭐 심지어 이걸 뭐 초대를 못 받았다? 이거는 그 있을 수 없는 얘기거든요. 예를 들어서 건강상으로 못 간다고 칩시다. 그럼 날짜가 바뀌어야죠.
그렇겠죠.
예.
예.
보면 삼중전회는 대부분이 기본적으로 보면 정권이 새로 나온 다음에 시월 달이나 십일월 달. 그럼 사중전회 그 다음에 하고 오중전회 그 다음에 하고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삼중전회는 또 일 년이 지나가서 작년 칠월 달에 했어요. 그러면 사중전회는 작년에 했어야 되는데 올해 하고 있어요. 북대하 회의도 마찬가지로 원래는 칠월 말 팔월 초에 해왔던 건데, 그러면 건강이 문제가 있으면 뭐 뒤로 미루면 되잖아요. 꼭 그날 해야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더더군다나 이거 한번 보세요. 만약에 이 중요한 회의에 아까 말씀드린 대약진 문제, 뭐 개혁개방 문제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중요한 회의인데 여기 시진핑이 만약에 안 갔다. 그럼 얘 오늘 잘라버리고 우리 다른 사람 하자. 어, 이걸 그 자리를 안 간다고요? 어, 그렇게 시진핑이 지금 강력한 파워를 갖고 있습니까? 아, 이것도 제가 볼 때는 아니고 배제했다고 좀 얘기를 하는데 이걸 정말 배제를 했다면 이건 쿠데타죠.
심각하지 않는 참석 못할 이유도 없고 안 할 이유도 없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이거는. 그리고 이거 안 했다는 게 쿠데타라는 얘기예요. 그럼 쿠데타인데 지금 쿠데타 나왔습니까? 그러니까 가짜뉴스라는 거지. 이를테면은 우리가 가짜뉴스를 볼 때 이제 중국이 이제 폐쇄적이기 때문에 그 상황이 바로바로 보도가 안 되거나 숨기거나 이런 게 있어요. 특히 북대하 회의 같은 경우는 그 회의 내용이 잘 안 알려져요. 어떻게 나오냐면 이제 반대파들이 흘리죠. 참석한 사람들 중에서 불만이 있어. 예를 들어서 내가 시진핑에 불만이 있어요. 그럼 원로들이 갔는데 내 얘기를 잘 안 들어주네? 근데 내가 발언한 건 있고, 그러면 우리 지지파들은 그 결집을 시켜야 되고, 뭐 이럴 때 흘리는 거예요. 그럼 해외에다 흘리죠. 친척들이나 뭐 이렇게 지인을 통해서. 그 내가 했다고 해서 하지 말고 알아서 해라 그러면 해외 반중 언론들이 그냥 알아서 터뜨려줘요. 찔러보기도 하고. 어, 아사히 신문 잘 찔러잖아요, 그런 거. 그래서 반응 보고 이런 건데 이렇게 흘러나옵니다. 이런 게 흘러나오는데 그런 내용들조차도 저는 의구심이 많습니다. 예. 그렇게 정확하게 그만한 얘기들이 나온다고 해요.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자, 북대하 회의가 했습니다. 주제는 거기에요. 그러면 시진핑이 거기에 갔냐 안 갔냐가 문제가 아니라, 이제 이 방송을 만약에 보셨으면 시진핑은 당연히 거기 있는 거예요. 시진핑이 있으니까 북대하 회의가 진행이 된 거고, 그러면은 그 앞에 있었던 뭐 초대를 했니 안 했니 이런 것들은 가지치기로 다 걷어내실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상식적인 수준에서 벗어나 있다고 한다면 일단 의심부터 하세요. 그리고 이게 너무 확 끌리는 뉴스다 하면 의심하시고, 그리고 김상순이 한 얘기도 참고만 하시고. 왜 그렇게 이야기하냐면 저도 제가 한계가 있고 저도 제가 한 걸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지 이게 이렇다라고 결정하면 됩니다. 즉 다시 말씀드려서 유튜버가 됐든 교수가 됐든 박사가 됐든 누가 됐든 결정을 해버린다 하면 그건 의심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답이에요. 이게 팩트 체크예요. 이거 신기하다 막 그래서 막 하실 게 아니라 일단 내가 마음이 동하면 의심하시기 바랍니다.
일각에서는 그 시진핑이 베이다이허 회의 끝나고 북경 삼공일 병원으로 긴급 후송됐다는 그런 루머도 있습니다.
예.
이거 어떤 내용입니까?
두 가지로 봐야 돼요. 하나는 이게 진짜냐? 이런 이제 의심을 할 필요가 있어, 이게. <laughs> 그럼 이걸 누가 퍼뜨렸냐? 이게 이제 문제고. 그럼 시진핑이 지병이 있나 없나? 그동안 시진핑이 아팠나 안 아팠나? 뭐 이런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걸 이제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북경의 삼공일 병원은 군부대입니다. 그러니까 숫자가 들어가면 군과 연관된 거예요. 총 명칭은 중국 인민해방군 총의원입니다. 한자 그대로. 중국 인민해방군 총의원을 그걸 얘기하기 뭐하니까 삼공일 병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삼공일 병원은 사실 중국에서 가장 센 데입니다. 실력도 그렇고 그 안에 설비나 거기 안에 교육 시스템이나 연구나 뭐 아, 당연히 보안도.
보안이나
여기는 누가 가냐? 당연히 국가급이 가죠. 말씀드렸던 상무위원급. 이십사 시간 풀로 언제든지 가족들까지, 은퇴한 분들까지. 여기를 갔다는 거는 또 뭐냐면 일반 병원을 안 가는 이유는 군병원이니까 통제가 되잖아요. 병력이라든지 이런 건 다 통제가 돼요. 그죠?
근데 여기에 근거를 댄 게 있어요. 근거가. 이거를 그러면 이제 찾아보니까 팔월 십사일 날 밤에 시진핑이 하북성 진황도에서 북경으로 가는 동안 심장 관련 전문의 세 명이 긴급 호출을 받고 상해에서 북경 삼공일 병원으로 갔다라는 정보가 올라옵니다. 비공개된 얘기들이 흘러나오는 게 하나는 내부적으로 이제 반대파들이 해외로 흘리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밖에 나가 있는 사람들이 이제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그 라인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그 서로 상호 공조하는 거죠. 근데 이걸 누가 얘기했느냐? 해외에서 얘기했어요. 국영기업 같은 데서 일하던 사람이 상해 그 이 병원에 있는 지인한테 연락을 받는데 아마 여기 상해 중산병원일 거예요. 제가 추측하건대. 상해 중산병원이 심장병으로 중국에서 세 번째입니다. 넘버 쓰리거든요. 기존에 기저질환이 있거든요, 이제. 이런 것까지 있다고 본다면 이제 그걸 우리가 이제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시진핑이 평소에 이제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사실 건강 이상설이 계속 제기되어 왔었거든요.
그렇죠.
실제로 알려진 지병이나 건강 문제는 어떻습니까?
시진핑에 관한 책도 여러 권 썼습니다만 개인적으로 이제 보면 정치 공작에 능한 사람 같아요. 공작 정치라고 하는 게 오히려 더 딱 올 것 같은데 이 술고래입니다. 술고래. 그러다 보니까 지병을 달고 사는데 그 다음에 이게 뭐 총서기 정도가 되면 정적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지금 십삼 년 동안 순탄하게 쫙 이렇게 단계별로 와서 딱 황제까지 올라간 것 같지만 실제로 중간중간에 이천십팔 년에도 북대하 회의에서 원로들한테 미국하고 경제전쟁, 무역전쟁 하는 데서 거기서도 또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것까지 이기 출범하자마자 막 혼나고 그래가지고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럴 때는 그걸 잘 줄여버렸어요. 북대하 회의의 기간 자체를 예를 들어 한 보름 정도 대부분 하는데 이걸 막 한 십 일이나 뭐 이내로 줄인다거나 막 이렇게 그럴 정도의 스트레스가 많아요.
잔소리 안 들으려고.
예, 예, 싫으니까. 여섯 가지 정도가 지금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게 뇌가 이제 위축이 되는 거야. 이게 뇌, 뇌질환이죠. 일종의 뇌질환. 그러니까 뒤에 뭐 혹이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었거든요. 근데 뇌 수술을 못 하는 거죠. 어, 이게 갑자기 반대파가 <laughs> 들어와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이런 얘기 있어요. 그러니까 파킨슨병까지도 이제 같이 연관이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이 갑상선, 이제 나이 많아지면 이 갑상선 기능 저하, 이건 기본이고, 세 번째는 만성 신부전증, 예. 심장에 문제가 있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는 신장 기능, 다섯 번째 일반적으로 뭐 대부분 있는 고지혈증, 술 좋아하면 뭐 고지혈증, 그 다음에 이제 알코올성 지방간, 이 여섯 가지가 아, 지금 달고 있는 거라고 합니다. 예.
그러면 만약 시진핑이 갑작스럽게 뭐 후송이 된 게 사실이라면 혹시 뭐 최근에 시진핑을 자극하거나 아니면은 큰 압박을 줄 만한 뭐 요인들 그런 게 있었습니까?
이게 이제 우리 이제 가정이니까 어차피 가정이니까 만약에 그렇게 급히 이제 이송이 됐다면 뭔가 크게 심장에 부담을 주는, 예, 혈관 계통에 부담을 주는 그런 스트레스, 뭐 충격적인 사, 사건, 뭐 불만, 뭐 이런 것들이 아마 있었을 것 같아요. 그죠? 근데 북대하 기간 동안에 에, 한 다섯 가지 사건이 터진 걸 제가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이 사건들 자체가 평상시에는 잘 없는, 그러니까 특이한 사건들로 볼 수 있을 정도인데, 날짜별로 가볼게요. 날짜별로. 그 첫 번째는 팔월 사일부터 오후부터 새벽까지 예, 사천성의 강유시라고 학폭 사건 우리 한번 얘기한 적 있죠.
지난번 얘기했죠.
예.
예.
그런데 여기에서 나온 게 이제 공산당 퇴출이에요. 이제 시진핑 하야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뭐 시진핑 좋아할 리가 없죠. 아니 왜 나, 나한테만 그래 뭐 이럴 수 있잖아요. <laughs> 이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백십이 이후에 그냥 시위했다면 구호가 그냥 나와요. 물러가라고. 이게 이천십구 년에 홍콩을 에서 학생들이 하던 거고, 천안문 사태 때도 그렇게까지는 안 했죠. 예, 뭐 민주하자 뭐하자 이렇게 했었지. 어, 그런데 이제 이런 이제 학폭 사건이 되면서 이게 이제 큰 문제가 이제 됐었었고, 이게 아직도 해결 안 된 상태입니다. 더구나 이제 폭력 진압을 했는데 경찰이나 당국은 전혀, 어, 피해자가 없다고 했지만, 여기 주민들하고 그 영상을 보면 그냥 곤봉으로 그냥 무지차별하게 폭, 이, 폭행을 하거든요.
공산사회에서 그 정도는 뭐 크게 시진핑한테 충격을 줄 것 같지 않은데요.
아, 근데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터진 거 자체가 일단 불만인 거지, 이제. 여기 하나만 얘기했지, 실제로 지금 뭐 곳곳에서 이런 일들이 있었다 보니 이게 그냥 단순히 한 건이면 시진핑이 뭐 별거 아니네 하지만 이 곳곳에 너무 많이 비슷한 사건들이 나니까 이것도 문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팔월 오일 날 같은 경우 보면 천민얼 이제 천지시 당서기, 여기는 공청단의 왕양하고 이 시자진파에서는 천민얼이 항상 차기 주자로 이렇게 같이 경쟁을 했던, 리커창과 시진핑처럼 이렇게 경쟁했던 사이인데, 천민얼의 수하인 징야핑이라고 있습니다. 징야핑. 천민얼의 귀주성에서도 당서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징야핑이 귀주성의 빅데이터 발전관리국 현재 국장을 하고 있는데, 비트코인 부패 사건이 이게 사실은 감춰져 있지만 엄청나게 큰 사건입니다. 비트코인 자체가 이게 이제 그 숨겨져 있는 뭐 이런 기본적인 계통이 아니다 보니까 이거 가지고 정치자금 만드는 건 엄청나게 크게 할 수 있습니다. 인민들도 모르게. 그리고 이걸 해외로 빼돌리는 건 더 쉽죠. 뭐 달러나 이런 건 송금을 해야 되는데 송금 기록이 남고 뭐 통제가 되고, 아니면 외교부 행낭, 행낭으로 그거 언제 다 날릅니까? 비트코인 그냥 바로 그냥, 어, 날아가죠. 그러니까 이거에 쌍개 숙청을 당했어요. 쌍개는 뭐냐면, 어, 하나는 당직에서 바로, 그러니까 근무하는 그 당직이나 직책에서 바로 물러나는 거고, 두 번째, 이 당원 이 자격을 박탈해 버립니다. 이걸 이제 같이 한다 해서 쌍개인데 이게 가장 무서운 벌이거든요. 그럼 모든 혜택이 다 사라지는 거야. 그동안 쌓여있던 연금, 기타 뭐 등등 혜택 이런 걸 싹 사라지고 그냥 평민 노예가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귀족에서 바로 그냥 노예로 떨어지고 당연히 이제 옥살이 하게 되고 이걸 하게 되죠. 어, 여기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는 이때 뭐를 봐야 되냐면 징야핑의 이 쌍계를 당할 정도로 강력하게 얻어 터졌다 하면 그 뒤에 배후는 누굽니까? 천민얼을 볼 수가 있는 거고. 귀주성이 뭐, 뭐 하고 있습니까? 제육 차 어? 중앙순시조 감찰나가 있잖아요. 예. 스타이퐁 이거 여기 집어넣어서 이번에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천민얼 뒤엔 누가 있습니까? <laughs> 시진핑이지. 이거는 엄청 큰 사건인데 계속 가다 보면 결국 몸통은 시진핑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시진핑으로서는 어 이거 뭐지?
작은 사건이 아니네요.
어 이건 이건 작은 사건은 아니죠. 세 번째는 이제 팔월 구일 날 어, 류젠차오, 류젠차오. 이 중공의 이제 중앙대외연락부. 이 사람이 이제 장, 부장이니까 장관이래요. 장, 현직 장관이에요. 외교정책을 당연히 담당하는 시진핑의 가장 측근들이 이걸 하거든요. 이 사람이 팔월 구일 날 체포됐어요. 어, 이건 엄청나게 큰 거지. 아, 시진핑이 이걸 자기 수족을 이렇게 갑자기 잘라버리겠어요? 자르기 전에 그러면은 뭐, 어, 좌천을 시킨다거나 비리가 있다면 이렇게 갈 텐데 이거 그냥 잘라버렸어요. 그럼 누가 한 겁니까? 반대파에서 한 거지. 네 번째. 그러면 이제 팔월 십일일 날에 퇴역군인 사무부의 양요빈이라고 하는 부부장이 이, 여기도 수, 면직되고 숙청을 당했습니다. 현직 소장입니다. 현역이에요. 그러면 퇴역군이니까 우리, 우리 같으면 이제 예비군 관리 가는 데인데 여기는 엄청나게 커요. 몇 천만 명이에요, 이거. 예, 이건 숫자 통계가 안 나와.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는데 이천십육 년 정도 됐을 때 오천칠백만 명인가 그랬어요.
예비군 숫자가.
예, 예. 그동안 이제 사망도 하고 뭐 계속 이제 이동이 되니까 입출이 되니까 이런 걸 또 안 밝히니까. 근데 이거는 엄청난 또 조직이잖아요, 이게. 어, 그러니까 시진핑이 그 작년에 주장한 것 중에 대만 침공을 해서 한 달에 천만 명 상시 모집할 수 있는 걸 해라 해가지고 그걸 이제 조직한 게 있어요. 퇴역군인 사무부 여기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이 또 군부에서 이걸 당했다? 그럼 이 사람을 왜 하겠습니까? 어, 그거는 어, 반대파들이 하는 거지. 군부 숙청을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류젠차오 같은 경우는 당의 숙청을 반대파한테 당한 거고, 이거 지금 퇴역군인 사무 여기는 양여빈 같은 경우는 군에서 또 숙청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군데 당, 군, 정부에서도 당하고 있어요. 다 이제 팔월 십이일 날 바로 그 다음 날 중앙은행 당서기 현재. 중국의 중앙은행 당서기면 엄청나게 높은 자리죠. 그죠? 그리고 중국 보험감독관리위원회 주석이에요. 장관급이고 당연히. 전인대 상무위원회예요. 이거는 뭐 중앙정치국 상무위원이 아니고 재정경제위원회 부주임이에요. 정부의 금융통이거든요. 정부도 당한 거야 지금. 시진핑 측근인데 시진핑 측근들이 지금 줄줄이 가, 나가고 있는 거예요. 군만 그런 게 아니라 당에도 그렇고 정부에도 그렇고 이게 이제 이상하죠. 팔월 오, 구, 십일, 십이 이렇게 그냥 당하고 있는 겁니다. 결정적인 게 또 하나는 해외 거. 우리 이제 알고 있는 양란란, 발음이 힘들어요. 양란란.
롤스로이스를 스물세 살짜리가 몰고 가다가 벤츠를 어, 역주행으로 박아버리고 뭐 이렇게 큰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 벤츠 그 운전자는 한 시간 만에 구출이 될 정도고. 근데 이게 칠월 이십육일 날 발생을 했는데 이제 팔월 사일 날 이제 이게 인터넷에 이제 터지기 시작하면서 문제가 된 거잖아요. 근데 여기 그러면 양난난이 도대체 누구냐? 이거 보석금으로 바로 몇 시간 만에 풀려났는데 송금을 했는데 뭐 육백, 뭐 삼십몇 억인가 우리 돈으로 이걸 저 보석금으로 풀려났어요. 근데 이제 인터넷에 찾아서 통장에서 나온 거는 몇백 조가 있는 거예요, 돈이. 그러면 이게, 이게 도대체 이 사람은 누구냐, 배후가. 처음에는 이제 양상쿤의 패밀리 아니냐, 양씨니까. 그리고 이제 호주 쪽에 이제 철광석이 많이 나다 보니까 철광석을 이제 양상쿤 패밀리가 처음에 이제 가지고 있어서 혁명 귀족들이니까 나눠 먹게 합니다. 그래서 야, 알았어. 그냥 이제 정치에서 물러났으니까 해외 나가서 그러면 같이 협력하자. 거점 확보하고 그, 거기서 독점권 가지고 보내라. 중개만 해주는, 페이퍼만 해주는 과정에서 엄청난 수익을 자기들은 이제 먹고 사는 거예요. 그렇다 한들 이 정도 돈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호주에 그럼 누가 있나 뒤져보니까 시진핑 남동생이 있네. 시위안핑. 시위안핑이, 어, 시진핑이 총서기 되기 전에는 지방에 어, 저기 섬서성인가 어디에 이제 그 뭐 조그맣게 어, 당직에 맡고 있었었어요. 그래서 시진핑이 되고 난 다음에 완전히 이제 자산관리사가 된 거지, 이제. 그래서 호주로 나가서 거기 호주 국적 갖고 있고 호주에 다 있어요. 시진핑의 누나들도 미국 가서 미국, 캐나다 국적 가지고 있고 다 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진핑의 거의 가족 친인척들이 다 해외에 가 있다. 미국, 호주, 캐나다 뭐 이런데. 어쨌든 시위안핑 정도가 되면 이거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나온 보디가드 자체가 이제 중난하이에 있는 그 특수부대, 경호부대 출신의 중령 출신이다. 뭐 이런 게 벌써 밝혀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최근에 또 나오는 거는 이게 제가 이제 저도 이제 정리 중에 있는데 시진핑의 딸이라는 <laughs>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시진핑의 사생아까지 나온 게 이제. 그러니까 시위안핑이나 시진핑의 사생아가 아니면 이렇게까지 호주 정부에서 어 이거를 같이 보완을 해주고 이걸 협력할 리가 없다. 그리고 그 많은 자산이나 이런 걸 보면 그래서 아직은 루머 수준인데 어쨌든 이런 건데요. 지금 만약에 만약에 정말 시진핑이 삼공일 병원으로 갔다면 그동안 그러면 어떤 열받는 일들이 있었겠느냐. 근데 보면 이게 평상시와는 다르게 당, 군, 정 여기에 시진핑 측근들이 그냥 줄줄이 그냥 불과 며칠 만에 거물급이 네 명이나 날아갔다. 어쨌든 결론 내지 말고 어, 요 정도까지 해서 체크하고 그 다음 단계를 또 보면 되겠습니다. 예.
정보 수집하고 취재하셔가지고 다음 시간에 또 <laughs> 말씀해 주십시오.
<laughs> 예, 좋습니다. 예. 다음 주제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